대화 1,
아미나 씨, 기숙사 생활이 어때요? 저도 기숙사로 이사하고 싶어요.
왜요? 원룸에서 사는 게 안 좋아요?
좋은데 월세가 비싸서요. 그런데 기숙사는 방을 다른 사람과 함께 사용해야 되지요?
아니요. 우리 기숙사는 방을 혼자 써요. 조리실과 세탁실은 공용이고요.
기숙사는 좀 불편하지요?
불편하지는 않지만 지켜야 되는 규칙이 있어요. 기숙사에서는 여러 사람이 함께 생활하잖아요.
대화 2.
점심시간인데 밥 먹으러 갈까요?
반장님, 저는 오늘 도시락을 싸왔어요. 고향 음식이 먹고 싶어서요.
그래요? 그럼 맛있게 드세요. 오늘은 우리끼리 먹고 올게요. 내일은 구내 식당에 삼계탕이 나오니까 같이 먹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도 삼계탕 좋아해요. 맛있게 드시고 오세요.
마두 씨, 점심 먹으러 갈까요? 식권은 사놓았어요?
아니요. 지금 식당에 가서 사야 돼요.